안녕하세요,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은 이런 복장으로 이지라이드 EN20 20인치 바퀴하고 배달 가방을 메고 제가 직접 배달을 하면서 해보려고 하는데, 그러면 배달을 할 때 준비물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고, 처음으로 저도 배달을 실시를 하는 걸, 배달 알바를 해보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일단은 뭐 헬멧은 꼭 필요하시겠죠. 헬멧은 꼭 써야지 됩니다. 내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나서 전기 자전거 또는 자전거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배달통. 배달 용기는 보통 얘기를 들어보니까 피자는 안 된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피자는 안 되고 과감하게 피자는 포기하고 나머지만 하시라고 얘기를 선배 그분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이 더 있는지 한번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자전거에 어떤 세팅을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1차적으로 일단 핸드폰을 봐야 되니까 핸드폰 거치대. 근데 이걸 갖다가 탈착식으로 원터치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선택사항이에요. 그건 알아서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지라이드 같은 경우 이제 얘가 기본 배터리가 14A인데 혹시 몰라서 보조 배터리 17.5A를 갖다가 준비를 했습니다. 하다가 충전을 필요하면 바로 여기다 연결해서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면 됩니다. 보조 배터리를. 그리고 나서 배달 용기입니다. 배달통. 그리고 장갑도 있는 게 낫겠죠. 색상이 잘 띄는 그런 색상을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열어보면 지금 보시면 칸막이가 있고 요 칸막이가 있죠. 칸막이를 조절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바로 경보기입니다. 경보기. 왜냐면 자전거를 세워놓고 잠깐 올라갔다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경보를 하고 갔다 올 수도 있어요. 그럼 얘를 갖다 이렇게 경보가 됩니다. 그러면 이 정도 되면 락이나 이런 걸 부분을 필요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락이 있는 게 오히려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 자전거 중에 이지라이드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영상에 올렸던 것처럼 다리를 들어서 올라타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이쪽으로 해서 앞으로 해서 올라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세팅을 하고 출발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선택은 전기 자전거 선택은 뭐 편하신 대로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고, 꼭 이걸 선택해야 된다 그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다양한 회사의 제품들이 있으니까 그걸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말씀드린 게 전기 자전거를 이용해서 배달을 하실 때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그 어떤 세팅하고 어떤 준비를 하는 게 좋은지 그걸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뭐 거치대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배터리는 꼭 신경 써서 챙겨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다 설명을 드렸고, 저도 이제 직접적으로 배달을 한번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쉽게도 제가 시간이 여의치 않아서 쉬는 날을 하다 보니까 오전에 여러 가지 일 하다 보니까 오늘 많이는 못하고 한두 번 정도 하고 종료를 하고, 제가 또 사진 촬영, 그 행사 촬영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알바를 또 가야 돼서 그게 더 부가가치가 더 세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기자전거 배달하실 때 어떤 거 어떤 거 챙기는 게 좋을지 그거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지만 길게 얘기 드렸습니다. 이상 좋은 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